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개편입니다. 오늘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혹은 자영업을 생각 중이신 분이라면 누구나 고민할 수밖에 없는 입지 선정, 그 중에서도 이 자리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리가 깡패라는 말은 다들 들으셨을 거예요. 좋은 자리에만 있어도 구색 필요 없습니다. 뭐만 갖다 놔도 무조건 돼요. 홍대의 한 개인 편의점이 그런 경우인데, 물론 특이한 날이긴 하지만 할로윈데이 같은 하면은 하루 매출이 2천만 원이 넘어요. 규모는 15평 정도 되는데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 줄 서 있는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좋은 자리에 있으면 굳이 구색에 신경 안 쓰고 뭐 여러가지 마케팅, 홍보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일단 사람만 많으면 장사가 되게 돼 있어요. 잠깐 자료를 보실게요. 네, 요게 오늘자 기사에 나온 건데요. 5호선 광화문역 세븐일레븐 월 임대료가 약 2,500만 원으로 최고입니다. 이거는 이제 지하철 내에 있는 편의점 중에 가장 임대료가 높은 점포예요. 그리고 맨 밑에 GS 운영 중인 7호선 점포당 평균 월 임대료 약 1,000만 원. 그래서 이걸 보시면 임대료 상위 10곳, 1위가 2,500만 원이고 10위가 1,660만 원. 어떻게 보면 대기업 브랜드에서는 상징적인 점포를 서로 차지하려고 높은 임대료를 감수하고 실제로 수익이 거기서 어느 정도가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뭔가 얻는 게 더 많으니까 투자를 하는 거겠죠. 자리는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편의점뿐만 아니고 어떤 자영업에서도 일단은 사람이 많아야 많이 팔릴 거 아니에요. 이거는 당연한 논리잖아요. 굳이 홍보 활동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지나가다가 손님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또 편의점이라는 업종의 특징이 멀리까지 찾아가는 업종이 아니잖아요. 왜냐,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편의점은 전국 어딜 가도 같은 물건을 팔고 있기 때문에 또 가격 차이가 비싸봤자 뭐 50원, 100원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부산에 있는 편의점하고 서울에 있는 편의점하고 다를 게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 승부를 봐야 될까요? 결국에는 자리입니다. 자리와 브랜드 파워, 이 두 가지가 승패를 결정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자리를 어디에 선정하는지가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운이 좋아서 그나마 평균적인 매출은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리스크를 줄이려면 결국에는 임대료가 비싼 곳으로 들어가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임대료가 비싸다는 것은 유동인구가 많다는 거잖아요. 저희 주변에서 가장 비싼 곳은 용인 수지에 있는 신세계백화점 지하철역이 있거든요. 거기에 개인 편의점 하시는 분이 보증금이 20억가량 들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들은 내용입니다. 직접적으로는 아니고 참고만 해주시고요. 거기에 일매출도 대략은 알고 있는데 굳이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 거기는 배송도 물류센터 사장님이 직접 간대요. 그만큼 물건을 사주니까. 바나나 우유만 뭐 하루 10박스씩 들어간다 그랬나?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상위 뭐 20위권 안에 들어가는 정도면 아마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많이들 아시잖아요. 신촌 세브란스 병원 안에 있는 편의점, 올림픽 공원점, 그리고 수원 애경백화점 편의점 유명하잖아요. 전국 top class들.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동네에서 월세 한 200 정도는 돼야, 다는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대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사장님들이 능력이 좋으셔서 유동인구를 늘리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확률적으로 자신감만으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처음 들어가실 때 그래도 자금을 좀 여유롭게 갖고 출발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야 리스크가 적으니까. 5천만 원, 뭐 8천만 원 이 정도 투자하시면 홀딱 날릴 가능성이 많아요. 하지만 2억, 3억이 넘어가면은 그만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유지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장님께서 능력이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나의 부족한 점을 손님들이 알아서 채워주실 거예요. 좋은 자리는 새우깡만 갖다 놔도 팔려요. 물론 저희처럼 상대적으로 덜 좋은 자리에서는 전기장판, 튜브, 밥솥, 실리콘, 변기 뚜껑, 하다못해 저는 손님 집에 가서 TV도 고쳐주고 왔다니까요. 문이 안 열린다 그래서 문도 따주고 왔어요. 이런 서비스까지 해야 돼요, 저희는. 우리 매장의 매출로 연결시킬 수만 있다면 뭐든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확실히 보증금이 세고 임대료가 높은 곳은 그만큼 내가 조금 능력이 부족하더라도 충분히 유동인구로서 그 부족한 점을, 공백을 메꿔줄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좋지 않은 자리에서도 충분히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점도 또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내용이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쉬운 건 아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세계 최초 국내 유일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